안녕하세요, 한서입니다. 다들 유튜브 보면서 이런 영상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. 오늘 이걸 적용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저는 키네마스터로 찍을 건데 우선 찍은 영상을 놔줍니다. 그 다음에 레이어를 들어가서 여기 초록색이 화면이 있죠? 이걸 눌러줍니다. 화면 조절해 주시고 초록색이 있죠? 이 초록색을 없애는 방법을 알, 가르쳐 드릴 건데 우선 이 미디어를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옆에 보고 내려가면 크로마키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누르시고 적용을 눌러줍니다. 여기서 색상을 정해주시고 아까 그 뭐지? 미디어 화면이 초록색이면 초록색, 파란색이면 파란색 이런 식으로 적용해줍니다. 그래서 완료해주시면 이렇게 또 적용이 초록색이 없어집니다. 다른 것도 해볼게요. 미디어 들어, 들어가고 크로마키 눌러주고 조절해주고 미디어 누르고 크로마키 적용. 똑같이 초록색이죠? 됐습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